자, 지금까지 했는 거 한번 정리해보고 문제 좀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포물선 운동이랑 뉴턴의 사고 실험까지만 정리를 해줄게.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문제는 좀 풀 수 있으니까 문제 풀면서 좀 더 추가적으로 더 심화적으로 풀이 설명을 좀 해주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지금까지 배운 거는 얼추 좀 정리가 되긴 됐어? 자, 별거 없죠? 그냥 내용 흐름적인 거 말고 그냥 외우는 거 체크하는 느낌으로 한번 정리해볼까? 이동거리, 변위, 방향 있어야 되고요. 속력, 속도 했죠? 가속도, 등가속도 용어 나왔죠? 그래프 그림까지 했습니다. 오케이?
네.
아, 했는데 그냥 넘어갈 순 없죠? 자, 거리와 시간 그래프 어떻게 됐어요? 이게 있었죠? 무슨 운동?
등수
등속 운동이었죠? 자, 그래프 모양을 좀 다르게 해볼까요? 이렇게 뭐가요? 속도 증가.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아이고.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속도
이렇게 속도 감소. 왜 이렇게 된다 했어요? 기울기가 커지고 기울기가 작아지니까요. 됐습니까? 속도 그래프 한번 볼까요? 속도와 시간 그래프. 이거 무슨 운동이다? 등속 운동이라 했죠.
등수
자, 이거 무슨 그래프다?
등가
그렇죠. 등가속도 그래프라고 했습니다. 똑똑하니까 바로바로 다 습득하네. 이건 뭐라고 했어요? 몰라. 됐습니까? 이때 이 넓이는 뭘 나타낸다고 했어요? 넓이 다 뭐라 했어요?
거리.
그렇지. 위치 변화, 변위, 즉 거리라고 했죠. 얘 속도 곱하기 뭐다? 시간으로. 넓이는 거리였습니다. 됐습니까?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우선 그래프적으로 기본적인 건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외부에서 주어지는 힘이 주어졌을 때 이 R자 힘이 일정한 힘, 일정한 힘으로 일정한 R자 힘이 주어졌을 때, 오케이? 그것도 운동하는 물체랑 같은 방향으로 힘이 주어졌을 때 어떻게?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는 운동을 봤습니다. 이게 대표적인 예가 뭐가 있었다? 자유 낙하 운동이었죠? 자유 낙하 운동은 뭐라고 했어요? 무슨 상태에서? 방해하는 힘이 없는 진공 상태에서 낙하하는 운동이라고 했습니다.
진공,
이때 작용하고 있는 힘은 뭐라고 했어요? 물체가 아래로 떨어지는데 무슨 힘이 작용한다?
중력, 중력,
중력이 작용하고 있고요. 이 중력은 방향이 뭐라고 했어요?
지구 중심,
지구 중심 방향, 면직, 그렇죠.
아래
아래 방향이었고요. 그리고 힘의 크기는 뭐라고 했어요? 물체의 무게이면서, 즉 질량 곱하기 9.8m/s 제곱, 중력 가속도를 곱한 값이랑 똑같다고 했습니다. 됐습니까?
네,
낙하하고 있는 물체에 대해서 같은 시간대로 어떻게 나타냈는지 한번 다시 보도록 할까요? 자유낙하 운동은 방해하는 힘이 없는 상태고요. 그래프적으로도 다시 한번 분석하겠습니다. 0이에요. 이제부터 시작한다. 시작했을 때 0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속도가 없다. 정지되어 있는 물체가 떨어진다는 거죠. 자, 이때 1초 뒤면요, 9.8m/s, 또 1초 뒤면요, 19.6m/s. 즉 속도는 얼만큼 증가한다? 9.8m/s씩 속도가 증가하는 등차 수열이라고 할 수 있겠죠. 됐습니까? 그때 이동한 거리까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래프로 그린다면 속도와 뭐다? 시간 그래프에서 역시나 등가속도 운동이니까 직선으로 그려지겠고요. 각각에 대해서 1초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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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해버린다면 결국은 9.8, 19.6, 29.4 등등으로 증가하고 있겠죠. 1초에 얼마? 9.8, 1초에 9.8씩 커지고 있는 그래프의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즉 기울기가 나타내는 건 가속도라고 했고요. 1초이든 0.1초이든 항상 기울기가 똑같으니까 뭐라고 했다? 등가속도 운동 그래프 모양이라고 했고요. 밑에 있는 넓이는 뭘 나타내고 있다? 속도와 시간 그래프에서 이동 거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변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직선거리에서 떨어진 위치 변하면 거리를 나타내고 있고요. 자, 그럼 이 거리에 대해서 지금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0이었는데 속도가 9.8이 됐어요. 당연히 이동거리는 9.8보다 작을 수밖에 없어.
1초에 9.8m 갈 수 있는 속도가 이제 된 거야. 1초 후에. 그럼 당연히 여기서 이동하는데 9.8m보다는 적게 갔겠지. 됐습니까? 이 삼각형 넓이니까 얼마다? 4.9m 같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1초에서 2초까지 이동한 거리는 얼마나 됐을까요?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겠지. 됐습니까? 자, 이렇게 보니까 신기한 게 있어요. 앞에 이동하는 거리에다가 사각형 한 개만 붙여준 꼴이야. 그 다음에 이동거리를 한번 계산해볼까? 앞에 이동했는 거리에다가 사각형 한 개를 붙여준 거예요. 이 사각형의 넓이는 얼마예요? 9.8m잖아. 맞지? 그럼 여기서 정리할 수 있겠네요. 앞에 이동한 거리에다가 9.8m만 더해주면 되죠. 그 다음 이동한 거리는 얼마가 될까요? 앞에 이동했는 거리에다가 뭘 더하면 돼요? 9.8m만 더해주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아, 등차가 9.8인 등차 수열이 또 한 개 더 보이네요. 거리적으로 봐도 되게 규칙성이 계속 있죠. 난 이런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는 공부를 위해서 한번 이렇게 분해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0초에서 2초까지 이동한 거리는 이렇게 되겠지. 여기에서 이동한 거리. 됐습니까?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오케이. 그런데 이렇게 속도와 시간 그래프에서 계산하는 또 하나의 팁이 또 있어요. 직선으로 그려질 때, 등가속도 그래프로 그려질 때 얻을 수 있는 팁이 있는데, 등가속도 운동을 하는 자동차 그림 한번 그려줄게요. 20m/s였는데 40m/s가 됩니다. 2초 걸려. 얘는 그래프로 그리면 어떻게 된다? 등가속도 그래프입니다. 얘 평균 속도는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는 얼마였다? 그래프가 좀 이상하네. 이게 0에서 출발하는 게 아니고 20에서 출발하는 건데, 맞지? 이렇게 그려줘야겠네. 됐습니까? 처음에는 20인데 나중에는 뭐가 됐다? 40이 돼야겠지. 됐습니까? 그러면 나중 속도가 40이잖아요. 이 평균 속도는 처음 속도와 나중 속도의 평균값이야. 딱 중간값. 됐습니까? 30이 되는 거죠. 왜 그렇게 된다? 그래프적으로도 이 넓이나 이 넓이에서 두 넓이가 똑같기 때문이죠. 됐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30m/s의 속도로 일정하게 달린 이동거리랑 이렇게 속도가 변해서 달린 이동거리랑 똑같다는 거지.
총 이동거리 나누기 시간은 똑같으니까. 맞죠? 그래서 의미적으로 이해 안 가는 친구들은 그냥 이거 넘기시고요. 이해되는 친구는 직선으로 그려질 때 등가속도 그래프에서 처음 속도와 나중 속도의 중간값이 평균 속도값이라는 것까지 쓸 수 있습니다. 그거 갖다 버리고요. 아무튼 일정한 힘이 주어졌을 때 속도가 일정하게 빨라지는 자유낙하 운동을 보고 있습니다. 됐습니까? 이런 중력이 작용할 때 일어나는 운동 첫 번째를 봤는데요. 이런 운동은요, 공기의 저항이 있을 때 일반적인 상태에서는 얘들이 떨어지는 빠르기가 시간대별로 다르니까 동시에 도착할 수가 없었어. 물질 A, B, C, D 다양한 물질들이 있는데 얘들이 낙하할 때 공기의 저항 아무것도 없는, 즉 진공 상태에서 낙하 운동을 시킨다면 물체의 질량 어떠한 물체의 모양이더라도 상관없어요. 동시에 출발해서 동시에 지표에 도착하겠지. 됐습니까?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걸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조금 더 생각을 해볼게요. 질량이 얘는 10kg이고요. 얘는 20kg이야. 당연히 무게는 누가 더 커요? 20. 중력은 누가 더 큰 거야? 20. 더 세게 잡아당기는 건 뭐예요? 얘. 지구가 얘를 더 세게 잡아당기잖아. 근데 왜 동시에 바닥에 도착해? 좀 이상하지 않아요? 더 세게 잡아당기면 더 빨리 도착할 것 같잖아. 안 그래? 근데 이걸 그대로 옆으로 그려볼게요. A. 이건 이론적으로 아니고 그냥 이해를 돕기 위한 설명 방법으로 내가 쓰고 있는 거야. 오케이? 옆에서 잡아당긴다고 생각을 해봐. 무거운 새끼가 있고요. 가벼운 새끼가 있죠. 맞죠? 얘가 가볍고 얘가 무겁네. 여기서는 비교를 하면, 그지? 당연히 동시에 출발해서 동시에 도착하려면 무거운 새끼를 더 세게 잡아당겨야겠지. 동시에 도착하게 만들려면, 맞죠? 됐습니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선생님이 풀어서 설명을 하나 더 한 거예요. 그냥 이거는. 자, 아무튼 우리는 일정한 힘이 작용하고 있는 자유낙하 운동을 봤어요. 이런 운동이 있는데 이제는 물체를 그냥 떨어뜨리는 게 아니고 옆으로 수평 방향으로 던질 거야. 직구라고 생각하면 되지. 야구 선수가요, 직구로 던질 때 직구 맞습니까? 어떻게? 속도가 빨라야 되는 거 아니야? 일직선으로 빡 날아가려면, 맞죠? 속도가 빨라야겠죠? 자, 그걸 가지고 이제 포물선 운동을 한번 봅시다.
아무리 세게 던져도 결국은 바닥에 떨어질 거잖아. 맞죠? 직구로 던지는데, 공을 옆으로 던지는데 수평 방향으로 던지는데 결국은 공이 떨어지겠죠. 무슨 운동을 하고 있다? 어머, 포물선 운동을 하고 있네요. 됐습니까? 포물선 운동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첫 번째, 먼저 공을 던지는 속도가 더 클수록 더 멀리 떨어진다. 던지는 세기가 적을수록, 속도가 느릴수록 더 근처에서 떨어진다. 됐습니까? 그러면 잘 생각해봐. 속도가 더 빠를수록, 더 세게 던져서 속도가 더 빠를수록 결국 더 멀리까지 도착하잖아. 지구는 둥근데요. 응? 내가 물체를 던졌을 때 존나 세게 던진다면 결국 땅바닥에 떨어지지 않고 한 바퀴를 돌 수 있지 않을까. 이게 바로 뉴턴의 사고 실험입니다. 속도의 값을 엄청 빠르게 만들어 버린다면 결국 지표로 떨어지지 않고 계속 돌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돌 수 있는 최소한의 속도 크기가 있어요. 이게 바로 뉴턴의 사고 실험이고요. 이 얘기는 요 정도만 하고 젖혀두고요. 포물선 운동까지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나는 수평 방향으로 던졌어. 수평 방향으로 던졌으니까 밑에서 잡아당기는 힘이 없다면 수평 방향에 대해서는 등속 운동을 할 거예요. 오케이? 방향 힘이 없거든. 그리고 밑으로 잡아당기는 중력이 없다면 얘들의 간격은 어떻게 될까요? 일정할 수밖에 없겠지? 안 그래? 맞잖아. 오른쪽 방향으로는, 수평 방향으로는 무슨 운동을 한다? 등속 운동을 합니다. 등속 운동은 결국 외부 힘이 있다 없다? 없어요. 알짜 힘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됐습니까? 네. 그런데 이 물체는 무슨 힘이 항상 작용하고 있다? 아래로, 연직 아래로 잡아당기는 중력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공이 아래로 내려오고 있죠. 수직 방향에 대해서는 무슨 운동을 한다? 시작! 1초 뒤, 또 1초 뒤, 1초 뒤. 됐습니까? 즉 무슨 운동을 한다? 등가속도 운동을 합니다. 어디에서요? 수직 아래 방향으로는 등가속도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힘이 아랫방향으로 작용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떤 그림이 그려진다? 포물선 그림을 그리면서 물체가 떨어지는 운동이네요. 정리하겠습니다. 수평 방향으로는 알짜 힘이 0이다. 없다. 무슨 운동한다? 등속 운동을 한다.
수직 방향으로는 알짜힘이 있다. 무슨 힘? 중력이 작용한다. 일정한 힘. 그래서 무슨 운동한다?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 됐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의 속도를 한번 계산해 볼까요? 자, 이거는 원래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내가 해줄게. 심심하니까. 오빠 문제 푸는 거 좋아하죠? 첫 번째 예시는요. 옆으로 던지는 속도가 20m/s예요. 두 번째 예시는 40m/s예요. 옆으로 던지는 속도가 빨라지지, 두 배로. 먼저 1초 뒤, 1초 뒤, 1초 뒤 떨어지는데 몇 초 걸려요? 3초 걸려요. 됐습니까? 낙하하는데 3초 걸리니까 오른쪽으로 가는데도 몇 초 걸렸다? 3초 걸린 거예요. 결국은. 됐어요? 그러면 첫 번째 조건으로 오른쪽으로 간다면 결국 3초 동안 오른쪽으로 얼만큼 갈 수 있다? 1초에 20m 가니까 3초 동안 얼만큼 간다? 30 곱하기 2니까 어떻게? 60m죠. 20 곱하기 3이니까 60m 갈 수 있겠죠? 공은 60m 지점에 도착해 있겠네요. 됐습니까? 뭐 곱하기 뭐? 오른쪽으로 하는 속도 맞죠? 속도 곱하기 얼마 해주면 된다? 떨어지는데 걸리는 시간을 해주면 되겠죠. 당연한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러면 뭘 계산할 수 있다? 이동한 거리, 공이 수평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를 계산할 수 있겠죠? 만일 속도가 두 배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1초에 40m 가니까 어떻게 된다? 아무튼 120m로 이동했겠죠. 됐습니까? 40 곱하기 3이죠. 아하, 속도가 몇 배 차이 난다? 두 배 차이 나니까요. 됐습니까? 자, 이때 이동한 거리는 몇 프로 차이 난다? 두 배가 되네. 됐습니까? 속도 곱하기 시간이기 때문에 속도가 두 배면 당연히 뭐가 이동한 거리도 두 배가 되겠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낙하되는 시간을 곱해주면 수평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를 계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왼쪽에서도 떨어지고 오른쪽에서 떨어지고 만나는 지점이 생길 수도 있겠고요. 오케이? 문제 풀면서 이거는 점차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내용을 배우면서 결국은 운동 두 가지를 중점으로 한번 봤습니다. 자유낙하 운동과 포물선 운동에 대해서 봤어요. 오케이? 수평 방향으로는 알짜힘이 없는 등속 운동, 수직 방향으로는 중력이라는 알짜힘이 일정하게 작용하고 있는 자유낙하 운동으로 우리가 봤습니다. 등가속도 운동. 자, 그래서 잠시 한 2분만 쉬었다가 문제풀이를 한번 해봅시다.